내일이면 무상급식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경남도의회 중재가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이대로 성과 없이 끝날지 판가름이 납니다. 이런 가운데 시민단체는 홍준표 지사에게 무상급식 원상회복을 촉구하며 단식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윤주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 차례 회의까지 경상남도와 교육청 간 입장차만 확인한 도의회 무상급식 중재회의. 김윤근 도의회 의장은 더 이상 삼자 협상은 무의미하다고 보고 내일 오전까지 양측의 최종 입장을 밝히라고 최후 통첩했습니다.
선별적으로 한다고는 그게 있어야 되고, 도청도 감사 부분하고 예산 비율 부분은 의회가 정해준 대로 하겠다라는 그런 그 수용 의지가 있어야 되고, 그래야 뭐 진행이 되지.
경상남도는 줄곧 교육청의 선별급식 원칙 수용을 전제로 감사 문제와 재정 분담 비율을 논의할 수 있다는 입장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은 무상급식 원상회복 철학은 변함없지만 조속한 사태 해결을 위해 초등학교 무상급식이 전제되면 중등은 융통성 있게 논의 가능하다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입장 정리 과정에서 교육청은 협상안 번복과 개인 의견 논란을 일으키며 신뢰를 잃었고, 경상남도는 한치 양보 없는 태도로 협상 타결 의지를 의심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무상급식 원상 회복을 촉구하는 목소리는 도내 곳곳에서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친환경 무상급식 지키기 운동본부는 오는 이십이일까지 무상급식 원상 회복에 대한 홍준표 지사의 입장 변화가 없으면 주민 소환 등 끝장 투쟁에 나서겠다고 밝히고 단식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무상급식을 원상회복하고 모든 사태의 원인인 홍준표 지사를 심판하기 위한 끝장 투쟁에 들어갈 것임을 분명히 한다.
삼자 협상도 중재도 물 건너가는 분위기 속에 경남의 무상급식 파행은 장기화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